이리 오세요.
다니다 보면
22기 우리 여기 주인공잖아. 안녕. 빠이빠이 하세요. 빠이빠이.
잠깐만요.
자. 아니 그래서 경치를 이렇게 해보니까 갈아타고 시간도 총 뭐.
근데 그거를 또 살아남겠다고. 거의 뭐 언니? 여기 너무 무거워서 가방이? 그리고 숨이 차다 그래서. 조끼를 벗고
아, 노란 색깔 이쁘네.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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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아, 벌려 벌려. 참어 참어 참어. 손 들어, 손 들어, 손 오케이. 아, 누가 다리 내려서 올려 됐어.
산행에서 벌을 세우네. 산행에서 벌을 세워.
뒤로 돌아. 뒤로.
아, 경치 좋다.
아니, 그런 게 좋다고. 어차피 한번 우리가 벌레가 진짜 이상할 테니까.
언니는 개인 사방에서 갈아타면 될걸?
캐론 이렇게.
캐론 아니고 메롱.
메롱 메롱 메롱.
자, 자, 만세 불러봐, 만세.
만세. 양쪽 다 보려니까 바쁘네.
하나, 둘, 셋.
자신 있게 가셨어 이거.
끝까지 동반하는
아, 기둥에 몸이 좀 가려서 괜찮아.
아니, 난 이게 기둥에 가려 어떻게 알았어?
<laughs> 맞지?
잘 나왔지? 보정해줘, 보정 좀 해줘.
어?
아니.
역시 교수.
힘들어 죽겠는데도.
손 흔들어야지.
힘들어 죽겠는데도 하느라고.
빨리 와, 빨리 와. 자,
우리 앞에는 누가 올라간 거야?
선배님 이리 와봐. 그 노란 신발 와봐요. 여기
내가 가는 건지 우리 가는 건지 알 수가 없는데.
아직도 1km 남았네.
그러니까.
재훈하고 빼빼로 먹자.
그럴까요? 네, 아주 좋아.
다시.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저 우리 교수님.
그래도 사람이 더 아름다워.
와, 어머머. 와, 와, 너무 좋다.
다 왔어요. 다 와서 200m 형, 200m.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너무 높이 있어서 안 찍혀. 사람은 안 찍혀.
까마서 안 보여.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회장님도
돼지 껍데기 전달. 김 전달.
아니, 확실하게 여기서는 돌아보면 어딘지 알지.
아니, 안 가져왔을 거라.
그날 사무실 안 발랐던 것 같아.
누구? 정민경 씨가 아침에 했다고 돼지 껍질.
삶아갖고.
아직까지 따뜻해.
막걸리 있으세요?
아, 섞어 마시는 거 없죠? 막걸리로 가나요?
아, 얼굴이 빨. 여기 미역에다가.
이거?
맛있어 언니.
과메기에 파는 꼭 넣어야 이쪽에다
야야야 이쪽에 줘. 이쪽에. 아, 거기 줬어.
과메기를 먹어야 되는데.
거기 줬다고.
그동안 했던 데 말고 전에 했던 데.
희선 선배님 이쪽으로 오세요.
알딸딸하대. 거의 외부로 안 나가고. 한 번씩. 그러니까 개념을 해봤어.
다 왔는데 들어가자 그래.
아유 창피하게 찍으시네 교수님은.
응?
찍으실까?
응? 아, 사람 생각해서 한 거 아니야?
아, 가팔아야지.
마지막 또.
오빠가 반복신 거 진짜.
오리만 있는 게 아니었네.
근데 물이 조금 없어서
아니, 여름에도 괜찮아요.
그러게요. 가득 멋있을 것 같아요.
저기 주차장이네.
그리고 저거 타는 것도 있네 저렇게.
저쪽으로 올라와갖고 일로 올라와갖고 오면 더 어머, 나도 못 봤는데.
거북이 못 봤는데.
오, 여기 오니까 보이네.
보이네요.
근데 이것도 망하는 거 보면 일로 못 내려가나 봐요.
파랗게 있을 때 쟤는 또 물들 때 쟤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어떻게 저렇게 되지?
버티고 있는 거지.
여봐 얘가.
빨리 가. 자, 자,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뛰어가는 것도 찍히고.
좋아. 하나, 둘, 셋. 차!
이에요?
네. 4시 도착, 4시 도착.
맛있다.
이거는 야, 야, 이건 진짜 작품이다, 작품.
점점 앞으로 가니까.
이거 크게 확대해가지고.
거실에 걸어야
아, 근데 반대로 들었어.
자, 이제 입에, 전부 입에 넣기.
자.
입에, 바이.
야, 하나, 둘, 열.
근데 결혼하면 여자가 강원도 사람이야.
이런 과도한 리액션 되게 좋습니다. 우리 저기 산악회도 저기 대부분 올해 이제 3년째죠. 3년째 동안 이제 산악회 시장으로서 진짜 봉사와 노고와 헌신을 하는 분인데 우리
합니다. 오늘 우리 89차 산행도 그래도 좀 옛날 저 학창시절을 생각해가지고 기차 여행 많이 다니고 그래가지고 낭만 생각해가지고 낭만을 위하여 전철 타고 구경을 잡았어요. 좀 있겠습니다. 우리는 그래도 산악회가 이번 11월이 마지막 산행인데 정기는 APP 산악회!
회장이자 골프 회장이신 송기수 회장 모시겠습니다.
뭐 다음 주에는 볼링회가 대회가 있고요. 그 다음 주에는 골프의 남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예봉도 아마 12월 달에 봉사활동이 계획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큰 행사인 송년회가 있지 않습니까? 다 이제 뭐 어떤 행사를 치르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들의 참여입니다.
이청호 문예부회장 모십니다.
행복합니다. 그리고
자, 여러분 보셨죠? 잠시만요. 이 정도 리액션은 22기들이 앞으로 여기 최대원 노련해 보시겠습니다.
22기 최도원입니다. 12월 12일 날 이제 부활을 하게 돼가지고 졸업을 하게 됐던데 그 이전부터 조금 좀 익히고 또 전강도 뭐 좀 배우고 그러기 위해서 저희들도 뭐 거침없이 이 자리에 뭐 초대를 받고 왔지만 오늘 뭐 더불어서 물론 더 뭐 산악회 발전과 그냥 골프 동호회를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성이 원보시겠습니다.
목숨을 드렸지만 네, 근데 너무 좋습니다. 맛있는 음식 베풀어 주시고 저를 끝까지 낙오되지 않게 가방 들어주신 두 분인 것 같은데 이 자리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진짜 베풀어야 되겠다는 걸 오늘 확실히 선배님 통해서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 보시고 우리 박성화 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22기 박성아라고 합니다. 어저께 산악시장 맡게 됐는데 여러분들하고 함께하는 이 시간이 칼라 행복 느끼는 정말 저한테 오랜 추억을 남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초록의 그리움이 항상 살아있는 저로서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오래오래 기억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시간을 또 기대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